이 사진을 보게 되면 언니분이 올린 사진은 정말 그 당사자들만 있잖아요. 언니, 김가빈 씨. 한데, 아니, 이거는 어디까지나 뭐 추측은 추측이에요, 그냥. 그 뭐 근거도 없고. 한데, 함께 갔을 수도 있다는 거죠. <laughs> 네? 함께. 그래서, 조금 이제, 함께. 제가 이제, 조금씩 이제 사진을 넓히고 있는데, 얼마까지 커지나요? 이거? 이거 다시 안 커지는데? 네. 실제 크기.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, 여기, 요 사진. 요 마우스 있는데. 여기 마우스 있는데 보면 컵이 3개예요. <laughs> 컵이 3개. 그 밑에 있는 요 사진에도 컵이 3개. 그 다음에 여기 컵이 3개. 그러니까, 지금 이제 그 김가빈 씨가 핸드폰 하고 있는 장면과 언니가 정면으로 보고 있는 요 사진과 같은 경우엔 분명히 그 셀카로 찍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언니 3장, 김가빈 씨 1장 이렇게 있는데 이 사진과 같은 경우엔 언니가 찍어줬을 수도 있고 김가빈 씨가 찍어줬을 수도 있고, 그러한데 그런데 제3자가 찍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제3자가 탑이냐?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요 컵 3개 때문에 조금은 저는 이제 그 언니가 이렇게 그 조금 과잉 반응하는 부분이 팬들 때문에 팬들이 자기 여동생을 너무나 뭐 막 그 하는 거에 대해서 기자들을 대신 혼내면서 이렇게 그 하는 수도 있지 않나. 하지만 또 한편으로선 언니로서 이렇게 그 정황상으로 언니로서 강하게 얘기를 하고 이걸 수습하는데 이 사진 속에 컵은 3개고 컵은 3개고 그 다음에 이제 소속사에서는 아니다라는 말 대신 확인할 수 없다라고 얘기한 그 조금은 이제 뭐랄까 이런 부분들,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은 이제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한마디로 쉴드라 그러죠. 이럴 때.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명쾌하게 그 근데 연예계에서는 대부분 아니면 진짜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조금 소속사에서 그렇고 언니라는 분이 그런 것은 김가빈 씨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제 생각이 약간 이제 들었던 것이죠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이 장면, 네. 그래서 이제 일단 탑과 김가빈 씨는 뭐랄까, 아사모사, 아사모사 라고 얘기를 하고, 지금 이제 뭐 탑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그 안 좋은 상황, 그다음에 또 뭐 버닝썬과 관련돼서 이제 이 어려움 속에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연애 뭐 이렇게 되지는 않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